이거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결혼이죠. 호롱 밑에서 큰애한테. 사실 애만 아니면은. 이놈아, 그러게 좀 조심을 하지. 그랬으면 이런 일은 없었잖아.
잠시만요. 오늘 아들 결혼 이야기 하려고 만난 거 아닙니까? 한 시간이나 늦게 와가지고 첫 마디가 말도 안 되는 결혼이라면 여기 왜 오신 겁니까?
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키지만 성에 안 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러는 겁니다. 둘 팔 벌려 환영하는 결혼이 아니라고요.
엄마, 그만해라. 아빠가 결혼하라 그랬다 아이가.
이왕 결정해 주신 거 속상한 거 풀고 예쁘게 봐주세요. 제가 잘할게요, 어머니.
엄마, 아.
아유, 맛있다. 근데 요새 대게가 제철이라는데 우리도 한번 가자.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이번 주말에 내가 모시고 갈게요. 아, 근데 아버지도 같이 가실란가 모르겠네.
그거는 걱정하지 마라. 너희 아버지 내가 가자 하면은 가신다. 예, 안직 모르니?
아니요, 다 돼가요. 시장하시죠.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아니, 시장한 줄 아는 내가 그렇게 꿈트니 식구들 배 쫄아 죽일 작정이냐? 진수성찬하는 것도 아니고 꼴랑 그거 하면서는.
금방 가져갈게요, 어머니.
엄마, 아.
아우, 맛있다.
자기야, 니도 빨리 와서 앉아라.
지금 가요.
뭘 이렇게 많이 차렸냐? 대충 먹으면 되는데.
차리긴 뭘 많이 차려요. 젓가락 집게 하나도 없구만.
왜? 엄마 좋아하는 반찬 많은데?
아이, 눈치 없는 놈.
자자, 식는다. 어서들 들자. 애기도 어서 들어. 응? 차린다고 욕받다. 응?
네, 아버님.
아니, 국맛이 왜 이래?
어머님, 입에 안 맞으세요?
넌 맛있냐? 난 못 먹겠다.
아유, 만만이구만, 참.
맛있으면 당신 많이 드시고려. 나는 빵 먹을란다.
에이, 엄마 빵 안 좋아하잖아요. 그냥 드세요.
애기 너 뭐하니? 얼른 밖에 나가서 빵 안 사오고.
네.
아, 시원하다. 어, 분위기 와 일로? 니 화났나?
아니, 그렇잖아. 어머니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해서 못마땅하신 건데?
아니, 못마땅한 게 있어도 네가 며느리인데 참아야지. 안 걸라.
뭐? 며느리는 평생 참아야 되는 사람이야?
아니, 그렇게 불만이면 우리 엄마 앞에서 그러지 나 앞에서 왜 그러는데? 그렇게 자신 있으면 우리 엄마 앞에서 그러라고.
아니, 다들 맛있다는데 굳이 빵을 사달라시는 건.
그래서 네 빵 사온 게 억울하다 이거가. 아니, 도대체 우리 엄마가 니한테 무슨 트집을 잡았다고 그러는데. 아, 그러고 너 엄마가 빵 사달라 했으면 네가 나한테 일하겠나?
여보, 아니 어떻게.
맞다 아이가. 네가 네 입으로 그랬다 아이가. 상견례 때 잘한다면서. 다 거짓말이었나? 아무튼 내 앞에서 또 우리 엄마 어쩌고저쩌고 그러면 진짜 그때 못 참는다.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세요, 아버님? 날씨도 추운데.
아니다. <laughs> 귤 좀 사왔다. 애기 가지면 이렇게 먹고 싶어지는 법이지 않냐?
감사합니다, 아버님.
지난번에 집사람이 섭섭해한 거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라. 니네 시어머니한텐 세상에서 현성이가 전부다. 그래서 그러는 거니까.
네, 아버님.
딸이 없어서 그런 모양이다. 네가 딸처럼 살갑게 굴면 마음이 풀리지 않겠냐?
네, 그럴게요.
내 이 말 하려고 들렀다. <laughs> 네 얼굴 봤으니 그만 가야겠다.
저녁 때 다 됐는데 식사하고 가세요.
괜찮다. 우리 애기 힘내라.
네. 파이팅!
민지 엄마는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고 살아? 난 하루 종일 집에 있어도 이렇게 못해.
제가 잘하는 게 이런 것밖에 없어서요.
살림 잘하는 게 쉬운 일이야? 돌아보면 천지가 치울 건데. 아무튼 대단해. 이 시간에 누구야?
얘야, 나왔다.
어머님 오셨어요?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앞집에 살아요.
아니, 아들 집에 오면서 연락하고 와야 되는 거니?
아니, 그런 말이 아니고요.
민지 엄마, 나 가볼게. 어르신, 먼저 가보겠습니다. 쉬시다 가세요.
남자들은 밖에 나가서 빼 빠지고 돈 버는데 옆에 애들은 모여 앉아가지고 수다나 떨고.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어쩐 일이세요?
아비 반짝거리는 있니? 게을러가지고 살림을 어떻게 사는 건지.
아버님! 괜찮으세요? 어쩌다가...
연락하지 말랬더니 경인 네 시어머니가 한 모양이네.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님이 편찮으신데 제가 당연히 와 봐야죠.
별일 아니다. 협심증 초기란다. 약만 먹으면 괜찮다니까. 그렇게 놀랄 거 없다.
제가 평소에 잘 챙겼어야 했는데 죄송해요.
그게 무슨 소리야? 내 어디 가면 네 자랑을 얼마나 하는데. 난 네가 참 고맙다.
아니에요. 앞으로 제가 더 잘할게요.
그래, 잘 생각했다.
어머님 오셨어요?
너 이번 기회에 병원에서 아버님 좀 모셔라. 간병인 구하기도 어려운데.
그럴 필요 없다. 내 좀 쉬면 괜찮다는데 왜 그렇게 유난이야?
우리가 며느리한테 덕본 거 하나도 있어요? 남의 집에 왔으면은 대를 이을 아들이라도 낳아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고.
어머님, 저희한테 애가 없는 건...
그건 뭐 어른이 얘기하면 네 하고 냉큼 대답해야지. 뭘 그리 뜸을 들여?
예.